네, 이번 영상은 핀차 마유라 사나라는 자세입니다. 핀차 마유라 사나죠. 제가 이렇게 구석으로 와서 자리를 옮긴 이유는 이 어려운 동작을 연습하기 위해서 벽이 필요해서 이쪽으로 와봤습니다. 이 구석으로 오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네요. 네. 핀차 마유라 사나를 먼저 보여드리면 자세는 이렇습니다. 아마 요가에 관련된 영상이나 사진 같은 걸 보면 이런 자세를 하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팔꿈치랑 손바닥 두 개랑 그리고 띄운 머리로 이렇게 거꾸로 서 있는 거죠. 자체만으로 보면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네. 이거를 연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머리서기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머리서기에서 어느 정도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 숨도 좀 쉬고 반다도 좀 잡을 수 있고 여기 승모근의 힘을 어느 정도 뺄 수 있을 정도의 연습이 되신 분들이 하시는 게 좋다고 봐요. 그거를 건너뛰어서 연습을 하면 머리에 압도 좀 많이 찰 거고요. 어깨도 많이 좀 열이 팍 오를 수도 있고 다가가기가 조금 힘든 자세일 겁니다. 머리서기를 충분히 즐기신 후에 그 다음에 시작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이것도 역시 몇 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할게요. 머리서기를 했다가 이제 머리를 띄워야 됩니다. 어렵죠? 허리에서 목으로 전해지는 이 힘이 강하기 때문에 머리서기를 했을 때 머리의 도움을 많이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들어갈 때는 이제 벽도 사용을 하고 머리서기로 진입을 한 후에 충분히 벽에 기댄 상태에서 머리를 빼는 연습, 이거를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동작을 먼저 보여드리면 시르사사나 A죠. 깍지를 낀 상태, 그리고 정수리를 바닥에 댄 상태에서 그냥 아주 편하게 점프를 뿅 해서 벽에 발을 붙이는 겁니다. 두 발로 뛰거나 아니면 한 발로 뛰어서 편하게 벽에 기대서 시작을 하는 거죠. 첫 번째 점프하는 게 끝났으면 자세를 어느 정도 정리를 한 후에 이제 손가락에 깍지를 푸는 겁니다. 손바닥을 바닥에 대는 거죠. 그 다음 반다라든가 복부의 힘을 먼저 확립을 한 후에 팔꿈치로 바닥을 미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머리를 뿅 뿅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그냥 머리에 바닥을 댄 상태로 이 팔꿈치를 움직여서 이 두 개의 힘으로 바닥을 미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머리를 띄우는 걸 하는 게 아닌 거죠. 머리를 그냥 가볍게 하기 위해서 두 어깨 힘을 쓰는 연습부터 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의 어깨 쪽에 유연성도 좀 필요할 거고요. 밀어내는 힘도 좀 필요할 겁니다. 연습하는 단계 중에서 제 예상엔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마 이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벽에 충분히 기댄 상태에서 팔꿈치 두 개를 이용해서 밀어내서 머리를 가볍게 만드는 연습, 이게 첫 단계입니다. 자, 이제 2단계입니다. 영상은 바로 다음이지만 이거 연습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 이 밀어내는 연습을 어느 정도 하고 나면 머리에서 오는 압박감이 이제 어느 정도 해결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이륙을 방금 시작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날개 방향을 바꿔보는 연습을 하는 거죠. 바닥에서 머리를 많이 띄울 필요도 없고 아주 약하게만 띄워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어깨를 조금 더 번해서 구부러져 있던 어깨를 좀 더 펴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머리서기를 먼저 연습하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깨가 충분히 여유가 있진 않으면 머리를 가볍게 만드는 거는 어느 정도 할 수 있지만 어깨를 여기에서 열어내는 부분은 그만큼의 더 충분한 심적인 여유가 좀 필요할 테니까요. 자, 첫 단계에서 손바닥을 대는 거, 그리고 머리를 가볍게 하는 것까지 연습을 한 후에 머리가 어느 정도 가볍거나 띄어지는 느낌이 들면 어깨를 조금 더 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라고 보면 되겠네요. 어깨가 이 상태에서 핀차를 하는 것과 어깨를 완전히 연 상태에서 핀차를 하는 느낌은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기둥의 각도가 이렇게 있을 때랑 피사의 사탑? 네, 그것처럼 기둥의 각도가 이렇게 있을 때랑 밑으로 내려가는 하중의 크기가 굉장히 많이 다른 거죠. 여기까지 어느 정도 유연성만 발휘하면 이 핀차 마유라사나가 훨씬 안정감이 생길 겁니다. 벽에서 발도 떨어뜨릴 수 있을 거고요.
자, 1단계 가벼워지게 하는 것, 2단계 어깨에 여유를 주는 것. 여기까지가 끝나면 이제 벽에서 떨어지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벽에서 떨어지는 건 머리서기에서 연습을 했을 때와 난이도가 비슷해요. 그냥 한 번에 뿅 하고 점프를 하는 게 아닌 그만큼 발을 중간에서 더 멀리 보내서 앞쪽과 뒤쪽에 무게중심을 똑같이 만드는 겁니다. 어느 정도 평균이 재어지면 벽 쪽에 있는 발은 알아서 어느 정도 떨어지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시간을 좀 보내는 연습을 한 후에 익숙해지면 그때 발을 모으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거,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 무게중심을 분배하는 연습을 충분한 시간을 두고 하는 거죠. 이 부분도 아까 어깨를 빼는 것만큼 오래는 아니겠지만 이 부분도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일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마지막까지는 아니고 이제 벽에서 발을 떨어뜨린 후의 얘기인 거죠. 핀차 마유라사나를 보면 어떤 분들은 긴 곡선을 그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백밴드를 적당하게 만든 후에 다리의 각도가 바닥에서 일직선상으로 되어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모양으로 보여드리면 첫 번째 말씀드린 부분은 그냥 이렇게 긴 곡선을 만드는 거죠. 또 어떤 분들은 발끝을 당겨서 약간의 백밴드, 그리고 발을 일직선으로 쭉 뻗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요즘은 2번을 많이 하세요. 네. 이유는 역시 또 반다 얘기입니다. 물라 반다랑 우디아나 반다를 잡고 있으면 여기 몸 중심에서 아주 강하게 잡고 있는 기둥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우디아나 반다가 조금 풀리면 1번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1번이 꼭 틀렸다고는 볼 수 없고요. 2번으로 가기 위한 중간 단계를 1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번으로 먼저 안정감이라든가 유연성을 조금씩 양보를 해서 균형 감각을 키우는 연습을 하고요. 이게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이제 반다까지 잘 잡아서 2번의 모양을 할 수 있는 물음표가 거꾸로 세워진 모양 같은 이런 부분으로 연습을 하는 겁니다. 2번이 조금 더 어렵다고 할 수 있겠고요. 반다나 어깨 유연성에 힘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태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린 어렵거나 또는 재밌는 자세들 중에서 이 자세가 아마 가장 난이도가 높을 겁니다. 영상을 보는 횟수는 몇 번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의 방법을 잘 체득을 하신 후에 긴 시간으로 연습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질문이 혹시 있으시다면 제가 잘 섞어서 이거에 대한 영상을 한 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